안녕하세요. 카운슬러 십일 기 이건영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분야를 선도하는 에이아이학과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는 전문화된 에이아이 이론 교육과 산학협력 체계를 활용한 실습을 통해 국가 경쟁력의 기본 요소인 에이아이 분야에서 핵심이 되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학과로서 현재 중앙대학교 소프트웨어 대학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럼 에이아이학과의 학과장 교수님이신 이재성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에이아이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이재성 교수입니다. 어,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과목은 일 학년 인공지능 개론 교과목이 있고요. 아직 개설되지는 않았지만 그 삼 학년 교과목인 heuristic 알고리즘과 패턴 인식 교과목이 있습니다. 제 연구 분야는 기계학습 자동화 분야인데요. 요즘은 학생들이 워낙 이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어, 기계학습 자동화에 국한되지는 않고 학생들이 원하는 여러 가지 연구 주제들을 함께 연구할 수 있도록 분야를 좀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재성 교수님. 카이드 촬영에 흔쾌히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에이아이학과에 대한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에이아이학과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개설된 학과로 알고 있는데 에이아이학과는 어떤 것을 배우는 학과인가요?
음. 아, 네. 에이아이 학과에서는 일 학년 때 인공지능에 대한 배경 지식과 프로그래밍을 위주로 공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학년부터는 어, 프로그래밍을 계속 해 나가면서 데이터 처리에 필요한 지식들을 배우게 되고요. 다음부터는 이제 삼 학년이 될 텐데 알고리즘을 중심으로 어, 배우시면서 뭐 예를 들어서 인공신경망이나 탐색 알고리즘 등이 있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사 학년에는 컴퓨터 비전이나 자연어 처리, 로보틱스와 같은 고급 응용을 배우시게 됩니다만은 아무래도 어, 이 학기 때부터는 취업 이슈가 있다 보니까 강의가 좀 많이 개설되지는 않는 어, 경향이 있습니다.
네, 교수님. 그렇다면 에이아이학과의 세부 트랙이 어떻게 나뉘어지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그 현재 대학원에서는 그 에이아이 핵심과 에이아이 응용 전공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기는 한데 학부에서는 그 명시적인 트랙이 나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대체로 프로그래밍, 데이터, 알고리즘, 인공지능 응용으로 어, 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연구 분야에 있어서 다양한 성과를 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사실 이게 분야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인공지능 분야에서는 어, 연구 성과에 대한 지표가 국제 최상위 학술 대회에 얼마나 우수한 연구 실적을 발표했느냐가 될 텐데요. 어, 저희 분야에서는 아이씨엘알, NeurIPS, 아이씨엠엘, 이엠엔엘피와 같은 이제 학술 대회가 대표적인 국제 학술 대회로 어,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 우리 학과에서 소속된 그 교수님들께서는 앞서 말씀드린 그 학술대회에 매년 우수한 연구 실적을 발표하고 계시고요. 그 외에 연구 성과라고 한다면 각 연구실에서 수행하는 연구 과제들이 있을 텐데, 어, 예를 들어서 저희 연구실의 경우에는 에트리라는 정부 출연 연구소에서 이제 일반인들도 쉽게 신경망을 사용할 수 있는 기계학습 자동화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 성과를 오픈소스로 이렇게 공개를 하면서 어, 작년에는 발표회도 어, 가졌었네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에이아이학과에서 하는 실습은 어떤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네, 어, 그 에이아이 학과에서 수행하는 실습 중에서 아무래도 프로그래밍 있겠죠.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에는 전자전기공학부나 소프트웨어학부와 마찬가지로 프로그래밍 실습을 위주로 어, 수행을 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자료구조 수업 시간에는 데이터를 다루기 위한 배열이나 연결 리스트, 트리, 그래프 등을 구현하게 되고요. 알고리즘 수업 시간에는 최적 솔루션을 찾을 수 있는 문제들을 어, 푸는 알고리즘들을 중심으로 구현을 하게 됩니다. 어, 다음으로 인공지능 관련 내용으로 넘어가게 되면 구글 코랩이나 케라스를 활용을 해서 신경망을 구현을 하거나 아니면 이를 활용한 어, 응용 실습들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에이아이학과 내에 학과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사실 학과가 이천이십일 년에 개설되었다 보니까 어, 고학년이 없었어요. 이제 삼 학년이 생기게 되는데 어, 이제 삼 학년이 생기는 이제 지금 시점에서 어, 지금 시점까지 특별한 프로그램이랄 것이 좀 없다가 올해 말에는 어, 이제 드디어 자격이 되어서 학석사 연계 과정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저희 에이아이 학과에는 남들보다 좀 빠르게 앞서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진 학생들이 많은 편인데요. 어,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원래는 보통 이제 학사 사 년, 석사 이 년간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는데 이 과정을 통합을 해서 오 년 만에 이 학사 석사 과정을 마치고 졸업을 하면서 석사 학위를 어, 취득하면서 졸업을 할 수 있게 하는 이런 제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학생회랑 연계를 해서 여러 프로그램들을 준비하는 중이니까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졸업 후 진출 분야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네, 사실 학부 수준에서 졸업을 하시게 된다면 대부분은 프로그래밍을 바탕으로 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어, 진출하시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전자전기공학부나 소프트웨어학부와도 뭐 비슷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 학부에서 준비되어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겠죠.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좀 더 준비를 해서 어, 커리어를 이제 따로 준비를 하시게 되면 그중 일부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포함을 해서 에이아이 연구원이나 데이터 엔지니어나 어, 이런 분야로 진출을 하시게 됩니다.
사실 이제 졸업 후 어 이제 진출하시게 되는 분야에 대해서는 학과 홈페이지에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괜찮으시다면 학과 홈페이지에 이제 방문을 해주셔서 학과 소개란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에이아이학과 학생들이 가져야 할 자질은 무엇인가요?
어, 네. 그 우선적으로는 인공지능 그 자체에 대한 많은 관심이 제일 중요하겠죠. 어, 그리고 그 본인이 생각한 인공, 인공지능을 좀 구현할 수 있는 기술을 갈고 닦을 수 있도록 성실함이 있어야 될 겁니다. 어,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인공지능의 경우에는 결국은 수학을 통해서 구현이 되는데 그 이를 위해서 수학적 이해 능력이 있으면 아주 좋고요. 그리고 데이터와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세련된 인공지능 구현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과목에 대해서도 잘 공부해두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인공지능, 사회적 파급력이 큰 인공지능 응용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의 그 사람들과 협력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 사이에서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도록 소통 능력까지 갖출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를 희망하는 예비 중앙인들이 에이아이학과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에서는 어, 에이아이학과는 특성화학과에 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 일반 전형 최초 합격자 전원에게 장학금을 지급하는 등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또 인공지능 분야의 특성상 다양한 도메인 지식과 인공지능 공학의 지식이 어우러지는 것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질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무궁무진하다, 이런 부분들을 좀 어필하고 싶네요. 그리고 어, 저희 학과에서는 에이아이 대학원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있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이제 관심이 많으셔서 대학원에 진학을 하실 경우에는 전원 장학금을 어, 지급하고 있고요. 또 이뿐만이 아니라 해외 연수를 적극적으로 보내주기도 하는 등 그 고급 인재로 성장하기 위한 다양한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발전과 함께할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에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래의 글로벌 에이아이 인재를 양성하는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를 희망하는 주-, 예비 중앙인 여러분,
에이아이 학과에 합격하여 전 세계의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칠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